스페인제 원액 살포기 좋죠? 가볍고. 그런데 매번 불만이 요겁니다. 요것을 옛날 라디오 건전지 넣듯이 이 뚜껑을 슬라이드 식으로 이렇게 만들어야 하는데, 요것을 닫기도 힘들고 열기도 힘들고 하여튼 이것이 제일 잘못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개선을 빨리 해줬으면 좋겠는데, 하여튼 오늘도 응두서리태 심을 밭에 비닐 멀칭을 벗겨냈더니 풀이 엄청 올라왔습니다. 유월 되니까 줄기도 드세고 뿌리도 엄청 깊게 박혔고 해서 일단 제초제를 뿌려서 풀을 죽인 다음에 빨리 멀칭을 해야 서리태를 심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초제를 뿌려주려고 합니다. 한번 모터가 돌아가는지 확인해야 되겠죠. 다행히 모터가 돌아가죠. 모터가 돌아가기 때문에 오늘 원액 살포기로 제초제를 뿌릴 수 있게 됐습니다. 짱가 오늘따라 왜 또 울고 난리야 임마. 어? 짱가 잠깐 기다려. 짱가가 또 울부짖고 있죠. 안 짖을 줄 알았는데 또 나 좀 데려가 하고 울고 있습니다. 한 줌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갈증 해소에 좋은 백 살이 넘은 보리수 나무입니다. 음, 맛있다. 엄청나죠? 며칠 후면은 안 따먹으면 이제 다 쏟아져 내립니다. 따다가 발효시키면 좋은데. 뭔 새냐 또 꽉꽉꽉 거리고 비둘기는 매일 찾아오죠. 산은 점점 카키색으로 변하죠. 옛날 군복 색깔로 변해가고 있는 산입니다. 짱가는 지금도 울부짖고 있습니다. 하여튼 여름이 되니까 특히 유월부터는 풀이 장난이 아닙니다. 우습게 봤다가는 큰 코 다칩니다. 여기 이월 달에 잎제 제초제 뿌려주고 사월 새싹이 올라올 때 제초제 한번 뿌려줬는데 밭에 올라가는 길이죠. 유월 되니까 또 엄청 올라옵니다. 요번 한번 잡아주면은 여름에도 여기를 이제 길로 활용할 수 있는데, 이번에 안 잡아주면은 개망초가 이, 삼 미터 올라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한번 또 잡아줘야 됩니다. 그래야 칠, 팔월 물난리 날 때도 물이 좀 잘 흘러가겠죠.
여기는 고사리밭 명이나물 밭인데 고사리는 이제 다 꺾었죠. 명이나물 밭에도 풀이 엄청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쇠뜨기를 잡아주려고 합니다. 오늘은 그래서 쇠뜨기에 아주 잘 됐는 데는 제초제를 사왔습니다. 억센 풀이 엄청나죠. 그래서 빨리 잡아주지 않으면은 칠월 달에는 손을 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쇠뜨기 풀 잘 죽는 제초제로 뿌려서 지금이라도 잡아줘야 그나마 밭이 유지됩니다. 멧돼지에 고라니에 이제 풀까지 난리 법석이죠. 하여튼 산 밑에 농사 짓기는 힘듭니다. 힘들어. 농로 확보를 위해서 이월 달에 잎제 제초제를 뿌려주고 사월 달에 또 한번 뿌려줬죠. 그리고 오늘이 유월 삼일, 그리고 한 팔월 달에 한번 더 뿌려줘야만이 이 농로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풀이 엄청납니다. 한 번에 나오는 게 아니라 종자들이 전부 싹 트는 시기가 다르죠. 그렇기 때문에 두 달에 한 번꼴로 이, 사, 육, 팔, 한 일 년에 네 번 정도는 뿌려줘야 농사를 지을 수 있습니다. 제초는 겨울부터 시작되죠. 산소 잡초나 이런 재실, 일 년에 한두 번 쓰는 재실 마당은 밟아주지 않으니까 풀이 많이 나오죠. 그래서 이월 달부터 제초를 시작해야 됩니다. 사월 달에 이제 막 또 새싹들이 올라오죠. 그때 한번 뿌려주고 유월, 지금부터는 뭐 풀이 엄청 억셉니다. 재실은 제초제 살포로 다른 풀들은 거의 다 죽었는데 쇠뜨기는 아직도 그대로 막 올라오죠. 그래서 쇠뜨기에 특화된 제초제를 골라서 이번에 살포해주면은 여름 되니까 개망초가 삼, 사 미터 올라와서 예초기로 쳐준 적이 있는데 일 년에 한 세 번 내지 네 번 제초제를 뿌려야 풀이 안 납니다. 관리가 안 되면은 뭐 완전 뭐 빈집 같죠. 한 수십 년 된 빈집처럼 폐허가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이 쇠뜨기를 또 잡아줘야 됩니다. 그래서 원액 살포기로 뿌려주려고 합니다. 그나마 가벼운 원액 살포기가 있어서 다행이죠. 이렇게 이 미터 간격으로 좌우로 흔들면서 보통 걸음으로 뿌려주면은 입에 살짝만 닿아도 거의 죽어버리죠. 물론 원액으로 쓰면 더 좋겠지만은 저는 한, 한 번 탈 때마다 백오십이나 이백 밀리리터를 타는데, 원래는 원액 살포기 회사에서는 자기들 것만 쓰라고 하죠. 백 퍼센트 원액.
원액 쓰면은 독하니까 좋기는 한데 너무 아깝죠. 그래서 이백 밀리리터 정도만 해도 잘 죽습니다. 해보니까 시간이 좀 오래 걸리죠. 한 삼, 사일 지나면은 전부 죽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백 밀리리터를 기준으로 이렇게 원액 살포기에 물을 섞어서 살포하고 있습니다. 다음 타자가 또 올라오고 있죠. 다음에는 또 쇠비름이 엄청 지금 새싹을 틔우고 있죠. 이런 식으로 풀들도 싹을 각각 다른 시기에 틔우기 때문에 잡초 제거가 힘들죠. 하여튼 풀과 전자 아마 유월, 칠월까지는 이제 풀이 다 죽었다가 팔월 되면은 또 올라오는 것이 있을 겁니다. 그때 한번 잡아주면은 올해도 이 제실 마당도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저 옆에 서리태 심을 밭 풀을 우습게 봤더니 엄청 드세졌습니다. 그래서 풀을 잡고서 멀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서리태 심어야 하는데 풀이 엄청나죠. 너무 없어져 갖고 풀약을 치고서 비닐 멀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사월 달에 밭가도 깨끗하게 다 죽였는데 또 이렇게 올라오죠. 밭값도 싹 뿌려주고 밭 안에도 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니들은 죽었다, 이제 복창해라. 여기다가 서리태를 심어야 하는데 오월 달에는 풀이 아주 그냥 약했었는데 유월 들어서니까 줄기가 엄청 목질화되죠. 나무처럼 단단해지고, 그리고 여기다 그냥 비닐 멀칭을 하면은 올라오려는 성질이 강해서 으쌰 으쌰 하면은 비닐이 벗겨지죠. 그럼 두 번 이래야 되니까 일단 풀을 죽이고 나서 비닐 멀칭을 씌우도록 하겠습니다. 이 풀들이 엄청 약하게 보이지만은, 야, 이 풀들도 유월 들어서는 엄청납니다. 어느 나라든지 촛불은 각각 하나씩은 미약하지만은 백만 개가 모이면은 엄청나죠. 백만 명이 촛불을 들면은 어떤 나라의 무도한 정치 파탄자를 쫓아낼 수 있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하나는 약하지만은 백만 명, 천만 명 모여서 으쌰 으쌰 무능하고 무도한 멧돼지는 물러나라 하면은 물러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이 풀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초제로 다 잡고서 비닐 멀칭을 하려고 합니다. 여기는 올해 지중 녹화해서 당근 적심해서 삽목한 응두 서리태를 심을 예. 오늘이 삼 일이니까 한 이십삼 일 정도 지나면은 유월 이십오일 전후로 해서 삽목 서리태를 여기다 심어주면 아주 잘 크죠. 삽목 서리태로 해보니까 수확이 일반 서리태 농사보다 두 배 이상은 나옵니다. 농작물을 해치는 무도한 지긋지긋해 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풀과의 전쟁입니다. 이제 제초제를 싹 뿌렸으니까 저 밑에 부분에 퇴비를 주고 삼, 사일 후면은 이제 풀이 다 죽죠. 그때 바로 검은색 비닐 멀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세 포 정도는 가져가야 되겠죠. 원액 살포기는 쓰고 난 다음에 잘 닦아둬야 되겠죠. 후드라고 하죠. 후드를 한번 닦아주고, 닦아준 다음에 물통에 삼분의 일 정도 깨끗한 물을 넣고서 노즐을 또 닦아줘야 됩니다. 그래야 노즐이 안 막히겠죠. 지금 모다가 돌아가고 있죠. 그래서 노즐을 깨끗하게 씻어줘야 됩니다. 특히 원액이 아니고 원액은 워낙 미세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노즐이 잘 막히지 않지만은 일반 제초제는 점액성이 좀 있죠. 그래서 노즐을 반드시 씻어줘야 다음에 쓸 때 막히지 않습니다. 처음 원액 살포기 사용할 때 보면은 과연 이 제초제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반신반의하죠. 여기 나무에다 뿌려보니까 미세하게 살포가 됐죠. 미세하게 제초제를 뿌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의심이 될 때는 신고 있는 장화에 이 후드를 대보면은 제초제가 뿌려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제초제를 다 사용하고 난 다음에는 병을 분리시켜서 뚜껑을 닫고 이 배터리를 빼줘야 되겠죠. 이 빼기도 상당히 힘듭니다. 제초제를 한번 뿌리고 나서는 다음 또 쓸 때는 한 달이 걸릴지 서너 달이 걸릴지 모르죠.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이 배터리를 빼줘야 되는데 그냥 두면은 액체가 나와서 녹슬어 버려서 못 쓰죠. 빼줘야 되는데 매번 얘기하지만은 가장 이 스페인 제품의 단점은 배터리 넣는 부분이 아주 조잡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개량해야 앞으로 간편한 이 원액 살포기를 많이 쓸 텐데 빼기도 힘들고 넣기도 힘듭니다. 슬라이딩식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해서 건전지를 넣게 하면 좋은데 참 조잡하게 만들어 갖고 매번 힘듭니다. 중요한 부분은 아니지만은 아주 이러한 사소한 부분에서 참 조잡하게 만들었죠. 이런 부분을 개선하면은 더 잘 팔릴 텐데 참 문제입니다. 문제. 몇 개월 퇴비를 쌓아뒀더니 완전 떡이 됐죠.
삽으로 퍼서 골고루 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의자. 서리태는 퇴비를 조금만 해주면 됩니다. 그렇게 많이 안 들어가죠. 여름이라고 나쁜 것만 있는 것이 아니죠. 수고한다고 얼룩, 찰옥수수라든가 초당 옥수수가 열매를 또 선물로 주고, 그리고 여기다 응두 서리태를 비닐 멀칭해서 잘 키우면은 늦가을에 또 맛있는 서리태를 선물로 주죠. 하여튼 일 단계가 꽃을 멋있게 피웠고 더덕, 도라지, 잔다가 잘 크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 감사합니다.